자, 오늘은 또 새로운 노래 All for the Love of a Girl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건 상당히 많이 좋아하시는 노래 중에 하나고요. 음, 한번 어, 이게 번안곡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자, 한번 본격적으로 수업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이거는 가사 정론이고요. While today I'm so weary. 자, 여기서 weary라는 아이는요, 자리라는 부사나 명사인 우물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여기 이제 문장 맨 앞으로 빠지면 영어 시간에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거는 음, 보통 그 말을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시간을 좀 끌어야 돼서 쓰는 거죠. 그래서 어, 저, 글쎄 뭐 이 정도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굳이 뒷말을 하기가 좀 껄끄럽거나 번거로울 때 우리가 보통 어저 뭐 이렇게 말을 붙이잖아요. 군더더기 말을. 그런 것처럼 여기서 굳이 해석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문장 맨 앞으로 빠졌으니까. Today I'm so weary죠. 그럼 weary 하면 뭐 약하, 약해진 뭐 이 정도죠. 그래서 어, 여기서는 뭐 지친까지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나는 너무 지치고 Today I'm so blue예요. 자, 보통 blue 하게 되면 파란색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게 형용사로 쓰이면 파란색의란 뜻도 있지만 우울한이란 뜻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파란색 같으면 되게 긍정적이고 희망적이고 안정을 준다고 해서 아이들 방에 파란색으로 거의 그 꾸며주잖아요. 왜냐면 안정적으로 공부를 하라고. 근데 이제 우리가 다른 나라의 언어를 배울 때는요, 그 언어를 배우는 것도 있지만 그 언어가 갖고 있는 뭐 가치관, 문화, 풍습 이런 걸 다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권과 우리가 좀 달라요. 그래서 우리는 좀 긍정적인데 영어권에서는 blue가 부정적이죠. 그래서 나는 오늘 너무 우울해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Sad and broken heart이시죠. 자, 보시면 sad 그러면 슬프고 어, broken은 break의 과거 분사인데요. 그렇게 되면 이제 뭐 break 어, break 하게 되면 뭐 깨뜨리다, 부서뜨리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가 이렇게 부서지고 고장이 나고 어, 부러진 거죠. 깨트려진 건데 뭐냐면 뒤에가 heart이시죠. 그러니까 마음이 부서진 상태라는 얘기니까 마음이 찢어질 것 같다. 그러니까 슬프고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And it's all because of you. Because of이죠. 그러면 그리고 이것들은 모두 당신 때문이에요 라는 얘기죠. 음.
어, Life was so sweet dear예요. 여기서 dear는요, 친애하는이라고 보기는 보다는 그대 사랑하는 이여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음, 삶은 정말 어, 달콤했었어 라는 얘기죠. Life was a song. 삶은 노래였어. 그러니까 삶이 노래라는 거는요, 여러분, 그 노래는요, 어떤 때는 기쁘기도 하지만 그 노래 자체가 슬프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삶은 노래였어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되고요. 어, 요거 아까 제가 수업할 때 삶은 뭐 즐거운 노, 마치 즐거운 노래 같아 이렇게 해석을 했었는데 그거보다는 완전히 직역을 해서 삶은 노래였어 이렇게 하시는 게 더 와닿으실 것 같아서 요 부분을 제가 바꿨어요. 자, 그 다음 Now you've gone on give me죠. Let me죠. 자, 여기서 보시면 어, 이제 당신은 어, 나를 gone 하면 이제 go의 과거 분사인데 보통 이렇게 have gone 하게 되면 가서 아직 아, 아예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은 가버렸어요. 그쵸? 지금 당신은 가버렸어요. And left me. 그러니까 나를 두고 가버렸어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Oh, where do I belong? 그러면 저는 어디에 속해 있어야 되나요? 라는 얘기잖아요. 저는 어디에 속해야 되나요? 라는 얘기니까 저는 어찌하란 말인가요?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될 거죠. 그 다음 And it's all for the love of a dear little girl이죠. 어, 그것은 모두 어, 작은 그 사랑하는 소녀에 대한 사랑 때문이지 라는 얘기죠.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All for the love that set your heart in a whirl이죠. Whirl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아, 이것도 제가 수업 중에 제 그 해석이 조금 음, 어, 좀 더 다르게 해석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질문이 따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바꿔버렸는데 뭐냐면 음, 제가 좀 해석을 실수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요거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어, your heart, 당신의 마음 in a 어, whirl이죠. 그러면 당신의 마음 안에서 소용돌이가 set, 고정되어 있다. 그러니까 소용돌이가 두어 있다, 주어져 있다라는 얘기죠. 근데 왜 당신의 마음을 소용돌이 치게 하냐면은 그게 all for the love죠. 모두 사랑 때문이야 정도로 보시면 되죠. 여기서 for는 뭐, 뭐뭐 때문에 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I'm a man who'd give his life죠. 자, 이것도 여러분들한테 나갔던 교재에는 좀 제가 너무 앞서 나가서 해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포기하다까지 가시지 마시고요. 어, 그럼 너무 부정적으로 해석이 되니까 I'm a man. 나는 어, 어떤 사람이야 라는 얘기죠. 굳이 여기서 man을 남자로 해석하시지 말고 나는 어떠어떠한 사람이야. Who'd give his life. 여기서 his life는 내 my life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의 인생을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야. 뭐 이런 정도로 보시면 되죠. 그래서 나는 내 인생을 줄 수 있는 사람이야. And the joy of this world죠. 그러면 이 세상의 즐거움도 같이 give, 줄 수 있는 사람이란 얘기죠. 음. All for the love of a girl. 그러니까 한 소녀를 위한 사랑이라면 라고 보시면 되거나 뭐 모두 한 소녀를 위한 사랑 때문이지 뭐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제가 해석 다 됐고요. 어, 네, 아까 이제 수업 중에 좀 해석이 미진했던 게 있어서 어, 일단 제가 다 고쳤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네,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음, 수업 중에는 그렇게 설명을 안 해드렸는데요. 여러분한테 나간 그 교재는 조금 음, 해석이 미진한 점이 좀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 그게 솔직히 말하면 좀 몇 년 전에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보통 영어 교재 해석하는 거랑 다르게 그 팝송은 노래이고 어떻게 보면 시의 일종이기 때문에 볼 때마다 조금 더 글이 매끄럽고 예쁘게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그걸 해석을 할 때는 조금 미진을 했는데 이제 이게 계속 보다 보니까 글이 다듬어지잖아요. 그래서 아까 수업 중에는 제가 그렇게 얘기하지는 않았는데 일단 또 여러분들은 교재를 또 열심히 보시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좀 해석을 다시 한번 해달라는 그런 질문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동영상을 만들면서 해석을 다 좀 바꿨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저랑 같이 뭘 할 거냐면 열심히 이제 해석을 저랑 같이 보셨으니까 거기에 대한 거를 음, 저랑 같이 한번 읽어보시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Well, today I'm so weary. Today I'm so blue. Sad and broken-hearted. And it's all because of you.
Life was so sweet, dear. Life was a song. Now you've gone and left me. Oh, where do I belong? And it's all for the love of a dear little girl. All for the love that set your heart in a whirl. I'm a man who'd give, give his life and joy. 아, 여기서 한번 끊을게요. 그러면 and the joy of this world, all for the love of a girl. And it's all for the love of a dear little girl. All for the love that set your heart in a whirl. I'm a man who gives his life and the joy of this world, all for the love of a girl. 자, 이렇게 해서 저랑 같이 한번 따라 보셨고요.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 대한 발음 보시는 시간 좀 더 갖도록 할게요. 자, 수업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